영현아, 우리 같이 놀래?
흥! 싫은데.
왜?
난 네가 미워. 그래서 너랑 안 놀아.
아, 나도 너랑 같이 안 놀아.
봤지? 나는 이렇게 친구를 미워한다고. 또 다른 거 보여줄게.
안녕, 영현아.
아, 안녕, 다은아. 너 손에 있는 거 뭐야?
이거? 이거 사탕이야. 하나 줄까?
아니, 나 하나 말고 그거 다 줘.
안 돼, 이거 다른 친구들한테 같이 나눠 먹는 거야.
아, 싫어. 나 다 먹을래.
안 돼.
아, 나 다 먹을래. 안 돼, 다 먹을 거야. 아싸, 내가 다 먹어야지.
그래.
이것 봐라, 나는 이렇게 욕심도 엄청나게 많다고.
아이고, 영현아, 그렇게 친구를 미워하고 친구 사탕까지 뺏으면 어떡해?
아니에요. 태초는 제가 안 괴롭혔어요. 그리고 이 사탕은 다은이가 저 먹으라고 그냥 탁 준 거예요.
얘들아, 진짜예요?
아니요.
진짜 이 언니 말이 맞아요? 이 친구 말이 맞아요?
아니요.
영현아, 너 엄마한테 거짓말까지 했어? 너 친구를 미워하고 친구한테 욕심 부리고 엄마한테 거짓말까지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슬퍼하시는데.
몰라요. 저 친구랑 놀러 나갈 거예요. 얘들아, 나도 같이 놀자.
싫어. 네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잖아.
그리고 내 사탕 다 뺏어갔잖아.
너랑 안 놀아.
얘들아, 친구들이 더 이상 나랑 놀아주지 않는데 나는 이제 혼자야. 친구를 미워하고 친구한테 욕심 부리고 그리고 엄마한테 거짓말했더니 벌 받는 건가 봐.
하지 마.
이렇게 말이야. 아, 난 이제 어떡하니?
영현아,
누구세요?
나는 예수란다. 영현아, 너는 나를 왜 그렇게 미워하고 내가 가진 것을 빼앗고 나에게 거짓말을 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니?
네? 저는 예수님께 그런 적이 없어요.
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란다.
정말요? 저는 그런 줄 모르고 그래서 태초한테 옛날에 태초가 저 장난감 안 빌려줬거든요. 그래서 제가 태초를 미워했어요. 그리고 제가 사탕을 너무 좋아하는데 사탕을 다 먹고 싶은 마음에 다은이의 사탕을 다 제가 빼앗았어요. 그리고 친구들을 미워하는 걸 엄마가 아시게 되면 혼날까봐 두려워서 거짓말을 한 거예요.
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안단다. 너의 아픔과 슬픔, 기쁨까지도 말이야. 너가 슬플 땐 나도 슬프고, 너가 기쁠 땐 나도 기쁜단다.
정말요? 정말 제 마음을 다 아세요?
그럼.
그런데 예수님이 제 마음을 다 아신다고 해도 전 이제 혼자예요. 아무도 저와 놀아주지 않는다고요.
너는 혼자가 아니야. 내가 너와 함께 있지 않니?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.
그치만 저는 죄를 지어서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걸요? 그런데 왜 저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?
영현아, 옛날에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잖니? 그래서 너의 죄값을 내가 대신 치렀지. 너는 그 사실만 믿으면 돼.
예수님, 잘못했어요. 예수님 많이 아프셨겠어요. 예수님, 앞으로 죄를 짓지 않을게요. 예수님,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을게요.
그래, 영현아, 이미 너의 죄가 흰 눈처럼 양털처럼 깨끗해졌단다.
우와, 정말 기쁘고 감사해요. 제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, 그 예수님이 아시는 제 마음, 온 마음을 다 하나님께 드릴래요. 그리고 친구들과 엄마에게 가서 제 잘못을 사실대로 말하고 용서를 구할래요.
와!
태초야, 내가 저번에 너 미워하고 상처 줘서 정말 미안해. 너가 저번에 나 장난감 안 빌려줘서 그랬었어.
나도 너에게 저번에 장난감을 안 빌려줘서 미안해.
그럼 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.
좋아.
그리고 다은아, 이 사탕 다 뺏어서 미안해. 이 사탕 다시 다 돌려줄게.
나는 이제 괜찮아. 사과해줘서 고마워.
엄마, 제가 거짓말해서 정말 죄송해요. 앞으로 그러지 않을게요.
괜찮아, 영현아. 예수님이 엄마를 용서해준 것처럼 엄마도 영현이를 용서해줄게.
우리 이 사탕 다 다른 친구한테 나눠 먹을까?
좋아!
와.
우리 이 사탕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자.
와!
고마워 친구야. 잘 먹을게.
자, 여러분, 영현이 말썽꾸러기 영현이의 하루 연극 잘 봤나요? 네! 말썽꾸러기 영현이? 영현이 연극 아직 끝난 줄 알았죠? 안 끝났어요! 기대하시라! 개봉 박두!
얘들아, 다 받은 사람은 없어? 안 받은 사람은? 안 받은 사람 없지? 응, 다 받았나 봐. 얘들아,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? 맞아! 그럼 너희들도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 드려보지 않을래? 네. 나처럼 말이야.
나도 나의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래.
나도! 그럼 우리 같이 찬양 기도하러 가자!